LG전자 그램 Pro 삼백육십 십육 코어 울트라 오 인텔 Arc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노트북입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디스플레이는 다양한 활용성을 제공하며 약 십육 인치의 대화면은 선명한 화질로 영상 감상과 그래픽 작업에 최적입니다.
Artlist dot i o.
강력한 코어 울트라 파이브와 십육 기가바이트 램의 조합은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 또한 에센스 화이트 컬러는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과 가벼운 무게에 감동하며 다양한 작업에 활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당신의 일상과 업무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